호남정맥 이십삼 구간 산행기. 꽃피는 따뜻한 춘삼월인데 그제는 느닷없이 황사에 진눈깨비까지 휘날리며 영하권으로 떨어뜨려 놓으니 어제는 강풍까지 합세하여 활동 지수를 확 낮추어 버린다. 그리고 오늘은 강원도 산간지역에는 폭설로 도로가 통제되었다는 소리가 예사롭지 않는 가운데에서도 목표를 향한 의지의 산꾼들은 개의치 않고 기술교육센터 주차장에 집결하여 접치재로 향한다. 오늘 처음 참가하신 님도 있는데 휴게소는커녕 길 카페마저 없어 대화의 부재로 서먹함을 떨치지 못한 채 접재에 도착하는데 찬바람이 서로 간의 방어막을 더욱 굳건히 만든다. 입장료를 받기 위한 사전 공사인지 구고속도로의 조계산 입구는 중장비가 부산한 움직임을 보이고 건너편으로는 커다란 원형의 식수용 탱크가 은빛을 발하고 있다. 물탱크 공사로 파헤쳐져 들머리 찾기가 애매하지만 묘지를 지나자 선명한 등로가 나타나고 리본이 길을 안내하고 좌측의 행정리에서 올라온 길과 접속된 곳부터는 아예 반질반질하게 변하여 숲 향내가 넘치고 접치에서 오성산을 오르는 초반의 삼백삼십여 미터 고도를 극복해야 하는 부담을 줄여준다. 그러나 고도가 어디 가고 거저인 산행이 있는가? 곧이어 나타난 밧줄까지 설치된 등로는 한참이나 고도를 높여 몸을 달구어 능선에 올라서고 제법 소나무와의 어울림이 멋진 바위를 지나 앞마당처럼 깨끗이 등로가 정리된 헬기장을 지나 산불 감시초소에 닿는다. 주안면 행정리 일대와 길게 뻗은 고속도로의 선명한 풍광과는 달리 확인하려 했던 무등산은 운무에 묻혀 형체를 확인하기가 어렵고 지나야 할 마루금으로는 유치산이 오뚝하다. 권여사님이 짊어지고 온 간식을 먹은 대신 막걸리로 목마름을 대신하신 넓은 산님의 토속주를 애찬하는 막사모 정신은 때를 가리지 않고 나이를 잊은 듯 감시초소 옆에 있는 괭이로 익살스런 모습을 연출한 서미트님은 세옥이 전혀 없은 자연인의 모습 그대로다. 무성하지만 잘 다듬어 놓아 있는지 조차 망각이 될 정도의 산죽 군락이 형성된 오성산 내림길은 급경사를 이뤄 기껏 올려놓았던 고도를 그대로 낮추어 버리고 주안면 행정리와 승주 두모마을을 잇는 두모재에서 멈추는데 숨도 고르기 전에 칼등 같은 자그마한 오름길을 곧바로 올라선다. 담금질도 적당해야 강도가 높은데 급격한 오르내림으로 은근히 처음 참가하신 김두남씨와 재혜원 님의 상태가 걱정이 되는데 선처를 베푼 듯 솔나무 무성한 숲길이 지속되어 경직된 근육을 풀어준다. 한동안 난이도 없는 소나무 숲길은 까탈스러움 없이 그렇게 그렇게 어워지고 갈마리와 두모로 연결된 안부 사거리 갈마재에 이르는데 지도상에 있어야 할 철탑은 보질 못해 독도의 헷갈림도 있다.
별 특징 없는 숲길에 또 하나의 능선을 가르는 재에서 한방이재로 착각함을 휩쓸고 간 찬바람에 묻어 날리우고 제대로 된 한방이재를 찍어 서서히 오름길을 올라 삼각점이 있는 유치산에 올라선다. 뱃바위의 암릉과 희야산 직전에 뾰족한 칠백사십사 봉의 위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전망 외에는 특징이 없다. 보니 지자체도 발을 싹 빼고 제회원님의 얼굴에 뻘건 획을 쫙 그어 산적으로 만들어버린 잡목이 파고든 길을 헤쳐나간다. 그냥 올라서면 좋으련만 유치마을이 협곡을 파고들어 형성된 때문인지 재도 많아 낡은 나무의자와 이정표까지 있는 유치재에서 희야산의 본격적인 오름길은 시작된다. 홍수라도 나면 마을이 온전치 못할 것은 자명한 일인데 제살 잘라내는지 모르고 사면의 나무를 싸그리 베어내 황량하게 만들고 차 밭을 일구어 놓았고 일부는 진행 중인 곳이 있는데 그 행위가 산객의 입장에서는 몹시도 거슬리는데 베어낸 나무가 등로를 막고 있다 보니 서미트님이 냅다 아래를 향해 소리를 질러버린다. 민망하기도 하지만 어째 가슴은 시원스럽다. 마루금이 유치마을을 휘어도는 형상이라 녹차밭을 가로지르면 그 높은 산 하나를 싹둑 잘라먹고 편히 한 구간을 마칠 수 있으나 찝찝함이 내내 마음에 남을 것 같아 코까지 닿을 듯한 경사지를 밧줄을 부여잡고 끙끙대며 오른다. 뱃바위를 지나 유치산 갈림길인 헬기장은 따스한 햇살 속에 지리산의 천왕봉과 백운산의 실루엣을 보여주며 안면을 싹 바꾸어버린 온화술책에 걸려들어 언제 힘들었나 싶다. 이떨 땐 단순함이 최고다. 정맥은 여기서 우측으로 완전히 방향을 틀어버리고 너덜지대가 육산의 단조로움의 간식거리 마냥 나타나지만 아직은 주식으로도 충분하니 그냥 우회하여 병윤과 차밭으로 이어지는 베틀재로 내려선다. 이후 얼음발을 세우는 추위라고는 하지만 한껏 보드라워진 흙을 비집고 올라오는 앙증스런 원추리가 즐비한 길은 무척이나 좋아지고 더불어 세상살이의 얘기로 숲속이 떠들썩하다. 노고치를 앞두고서 우측에 계곡을 끼고 긴 내리막길이 형성된다. 계속 브레이크를 잡고 가자니 과열 조짐이 보이고 에라 그냥 내달려 버리자. 다 내려와서도 그냥은 노고치를 내놓지 않겠다고 떼를 쓴다. 한 차례의 오름짓을 하여 삼각점의 사백십삼 봉을 확인하는 시험을 거친 후에 바람이 선점하고 있는 승주와 월등을 잇는 팔백오십칠 번 이 차선 국도의 노고치에 내려서고 자이툰과 합류하는데 사막에서 일전을 치러야 하는 자이툰이라 그런지 능력이 대단하다. 분명 아침에 버스를 타고 이동했는데 그 사이 전용차가 그랜저로 바뀌어 버렸다. 노고치의 내림길에서 무리를 하여 전투능력을 상실하신 회원님과 자이툰이 교체 투입하여 새로운 전력을 보강하고 양지바른 묘지를 파고들어 사기 충전하여 쇠줄이 드리워지고 출입금지 팻말이 걸려있는 농장으로 들어선다. 농장의 임도를 따르다 마루금으로 파고든 오름길도 노고재의 삼백오십 미터에서 문유산의 육백팔십팔 미터까지 약 삼백팔십팔 미터의 고도를 극복해야 하여 녹록하지가 않다.
더구나 배가 든든할 정도로 밀어 넣어 놓았으니 지리산이 더욱 가까워진 봉우리에 올라섰다. 숨고르기 후 우측으로 방향을 전환하여 반듯한 네모의 돌 축대가 쌓여있는 곳을 만나는데 아마도 묘지터인 듯 싶다. 길은 완만하게 진행되고 좌측으로 펼쳐진 지리산의 우람한 경관에 김두관님이 탄성을 지른다. 허옇게 눈까지 비친 오름길을 올라서자 삼거리의 완만한 봉에서 이곳이 문유봉 삼거리인 줄 알고 널따란 묘지에 이르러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보려고 했지만 숲속에 묻혀있어 의견만 분분하다. 문유산 갈림길이란 팻말이 걸려있는 확실한 삼거리를 만나 대책 없는 언쟁의 종지부를 찍는다. 이곳을 내려서면 도목목장에서 이어져 정맥의 산허리를 돌아 발왕산 직전까지 이어지는 임도인데 자갈까지 깔려있어 깔끔하다. 전부터 자이툰이 이 지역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보이더니 이곳 태생이란다. 히읗히읗. 자이툰만 아니라면 고향 턱으로 하산주를 얻어먹을 수 있는 호기인데 아깝다. 목장길의 고도가 오백육십이다 보니 오름길의 정점인 육백삼 봉까지는 수월하다. 깊숙이 들어 앉아있는 군장마을 건너로 발왕산이 곧 닿을 듯이 보이지만 마루금은 마을을 완전히 감싸 안고 돌아 한껏 여유를 부린다. 어차피 하산주 준비팀은 삼신님과의 시간이 남아있어 급하건 없지만 좀 너무 심하다 싶이 휘어 돌아 설마 설마 했던 높은 봉우리 기어이 올라버리고 그곳을 기점으로 심한 내림길 끝에 도목목장길에서부터 이어진 임도길과 만난다. 임도를 건너 오늘 마지막이 될 듯 싶은 발왕산 오름짓을 하는 사이 얼어붙은 대지로 기대치 않았던 보라색 꽃잎을 머금은 진달래와 얼레지의 가녀린 꽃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능선에 올라서자 곧게 뻗은 십칠 번 국도를 달리는 자동차들과 종착지인 송치의 산돌 수양관 건물이 구도로의 꾸불꾸불한 길의 중심에 보이니 다리에 힘이 붙는다. 좀 심하다 싶은 잡목지를 빠져나오니 발왕산의 산불감 시초소가 지척이고 바위를 밟고 올라서자 육백십팔 봉의 발왕산 삼각점 너머 산불감 시초소의 망로 지키미님과는 선문답이고 시선은 가야 할 마루금 오늘 도착지 송치재, 도솔봉, 백운산 등을 찾고 있다. 무엇보다도 백운산의 특이한 형상인 억불봉을 따라 상봉을 호남정맥 종점의 상봉을 확인할 때는 얼마 남지 않은 아쉬움과 함께 그동안 산악회의 외로운 행보로 여기까지 끊임없이 왔음에 왠지 가슴속에 화끈함이 일렁거린다. 내림길의 대장은 자이툰이 맡았다. 조심하라는 당부를 잊지 않은 자상한 모습은 대장감인데 발걸음은 평소와는 딴판으로 경보선수 수준이라 따라 붙기가 힘들어 아예 뒤를 붙들어야 할 지경으로 내달린다. 얼레지의 군락지에 반질거릴 정도로 정돈된 등산로는 벌채한 지역이 잠시 들어갔다가 야생화가 앙증스러운 안부에서 작은 오름길로 변해 벽돌과 폐타이어들이 있는 참호를 건너고 방카까지 있는 능선에서 묵은 헬기장도 지나는데 예전에는 이곳이 꽤나 요충지였나 보다.
이곳에서부터 내리막은 경사가 심해 등로에 설치된 밧줄에 자연히 손이 가고 묘지를 피해 설치된 화살표의 유도로를 따라 내려서자 삼신님이 등로로 올라오고 있다. 근무 후까지 찾아준 관심과 애정에 뭐라 감사를 표할 사이도 없이 내려선 송치재는 공사의 여파로 표지석도 한편으로 밀려나 있고 산도래간에 설치된 프랭카트가 바람을 못 이겨 굉음소리를 내며 인적을 몰아내고 있다. 오늘 뒤풀이는 다리를 다쳐 산행에 참석하지 못하면서도 송치재까지 하산주 일체를 가지고 오신 해숙님과 근무 후에도 찾아주신 삼신님, 그리고 순천의 입성을 환영하는 사절단이 있어 세상은 혼자가 아닌 억만겹의 인연으로 얽혀 있음을 느꼈다. 산행기 감상 김영창, 영상편집 넓은산 양동하.